자, 강아지가 하네스랑 뭐 이런 옷 이런 거 입혔을 때 거부 반응을 보이는 강아지들은 대체적으로 쓸개골 탈구나 이런 뒷다리 쪽에 통증이 있거나 혹은 이제 관절염 그리고 상완부 탈구가 있는 애들이 대체적으로 사람이 자기의 싫어하는 신체 부위, 아픈 신체 부위를 만졌을 때 으르렁거리면서 무는 경우도 있어요.
네. 아, 아, 예.
두 번째로는 강아지가 사람 손에 대한 거부 반응이 있었을 때, 막 사람들이 미용하거나 이러는 과정에서 자기를 아프게 했던 기억이 있었을 때, 세 번째로는 그냥 조금만 자극을 주더라도 그냥 싫은 상황을 회피하기 위해서 그냥 무는 게 되게 편하니까, 이런 이유로 강아지들이 이렇게 싫어하는 자극을 줄 때 무는 경우가 많은데, 자, 아까 전에 했던 것처럼, 자, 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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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먼저 서열부터 먼저 잡아줘야 돼요. 하네스랑 리드줄 먼저 채워놓은 상태에서 쉬 소리 내고 툭, 네, 툭 한번 당겨 놓는 거예요.
음. 그래, 연습을 해. 응, 알았어.
그렇게 되면은 그게 쉬, 이 소리가 으르렁거리는 주파수랑 비슷하다 그랬잖아요.
아, 안 돼.
네, 그게 조건 반사가 돼서 나중에도 조금만 으르렁거렸을 때 쉬, 이 소리 내면은 그 행동이 바로 사라져요.
너는
자, 해볼게요. 네. 자, 이런 식으로 딱 잡아놓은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아래턱을 확실히 고정해 놓은 상태에서 옷을 입혀줘야 돼요.
알았어.
옳지. 괜찮아.
옳지.
옳지. 이렇게 입히고 나서, 네, 다시, 네.
괜찮아. 이렇게 옳지. 응, 음,
보호자님들이 안 물리는 게 제일 중요해요. 안전이 제일 중요해요.
예.
지금 이 친구가 입질하려고 하는 시그널은 조금씩 보내거든요.
응, 맞아요.
혓바닥을 낼름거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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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아까 전에 시소리 내고 한번 당겼던 그 서열을 잡아놨기 때문에,
응, 음, 예, 예. 이봐.
네, 그 행동을 안 보이는 거예요.
응. 음,
지금은 자기 스스로도 감정 절제를 조금씩 하고 있어요. 네.
아,
옳지.
아.
잘하면은 또 칭찬. 옳지. 이거 할 때마다 막 입질하려고 그랬던 거야?
이거, 예, 이거 입힐 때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막 밀고 어디다 입질을 하지?
아, 그래요? <laughs> 옳지.
옷을
막 감정적으로 소리치고 혼내면 안 되고요. 강아지 훈육할 때는 침착하고 차분하고 지배적으로 이렇게 해주셔야 되고요.
아, 아,
또 한 가지로는 다시 벗겨볼게요.
어.
벗길 때도 입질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보호자님들이 막 억지로 빨리 벗기려고 하는데,
저는 빨리 볼게, 그냥.
예, 너무 싫어하니까.
어, 어.
근데 천천히 벗겨주셔야 돼요.
아, 괜찮네, 저거.
이런 식으로. 괜찮아.
아, 음, 어머야, 어머야.
옳지. 네, 옳지. 잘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목을 부드럽게 마사지 해주는 거예요.
아,
꾹꾹 눌러주면서 달래주셔야 돼요. 이때에도.
음,
옳지.
괜찮아.
네, 이렇게 달래주고 잘하면 얼마든지 칭찬해줘도 되는데 입질하면은 바로 통제하셔야 돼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쉬! 이 소리를.
야단치지, 아, 그냥 시 소리로 야단치지 말고.
네, 맞아요. 안 돼, 하지마, 멈춰, 기다려. 이 신호는 무조건 다 쉬! 이 소리로 통일하는 거예요.
아, 시, 아, 싫어.
네, 맞아요.
아, 싫어.
옳지.